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소하지회장 후보 기호 일 번 박재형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장 노동연대가 집행하지 못한 지난 과거, 동지들 어땠습니까? 통상임금의 잘못된 합의로 인해 조합원들의 미래임금이 반납됐습니다. 최고의 실적에도 평생사원증 삼 종 세트를 빼앗겼고 노동조합 간부가 절대 해서는 안 될 비리 혐의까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지금의 노동조합은 위기입니다. 노동조합의 도덕성 회복과 신뢰 회복이 절실합니다. 조합원 위에 군림하지 않고 조합원 동지들만 바라보며 헌신과 희생을 각오한 기호 일 번 박재형이 싹 다 갈아엎고 거침없는 도전으로 기아노조 대전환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실현 가능한 육십이 세 정년 연장을 쟁취하겠습니다. 더 이상 베테랑 제도는 정년 연장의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중임금을 철폐하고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쟁취하겠습니다. 이중임금제 종지부 찍고 동일노동, 동일임금 반드시 쟁취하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총회를 모바일 투표로 진행하겠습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참정권을 보장하고 조합원들의 의사결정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는 모바일 투표 제도를 추진하겠습니다. 네 번째, 소하리 공장의 고용과 일터를 책임지겠습니다. 라인수당 인상과 노동강도 완화를 시키겠습니다. 엔진공장 고용 안정을 쟁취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조합원 동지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겠습니다. 노후화된 사택 재건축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똑같아지는 지긋지긋한 식사질 개선시키겠습니다. 자동세차장을 신설하겠습니다. 긴급생활자금제도로 예기치 못한 사고에 조합원 동지들께 힘이 되겠습니다. 조합원과 함께 투쟁하고 조합원이 승리하는 노동조합으로 만들겠습니다. 항상 조합원들 중심에 있는 기호 일 번 박재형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